어이구, 어찌 이런 일이. <laughs> 아니 근데 됐어요. 근데 문제는 저 뒤에 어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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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무엇이 올라가. 어 어 어 어 어 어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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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시커멓게, 너무 시커멓게 해놨다.
네, 여기 이제 이게 해신당인데, 아, 옛날에 이제 그 약혼녀가 약혼녀가 아, 미역을 따다가 아, 떨어져 가지고 죽었대요. 그래서 이제 에, 그래서 이제 약혼남이 에? 어, 그 약혼녀를 찾지도 못하고 어, 그 다음부터 이제 이 근처의 바다에 고기가 안 잡혔다고 해가지고 이제 바로 그 처녀인데, 그래서 어, 이런 이제 남자 거시기 남근을 만들어 가지고 바다에 제사를 지냈더니 그 후부터 고기가 다시 잡혔다 해서 이처럼 꼬인 놈도 있고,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지금도 이제 매년 어, 어, 정월 보름 일월 십오일 날 어, 여기서 이런 거시기를 띄우면서 어, 제사를 지낸다 합니다.
이렇게 옆에서 그렇게 하지 마. 오케이.
예, 여기 보면은 이제 이천이 년 그, 어, 조각대회에서 남근 세계 남근 조각대회에서 어, 대회 작품들 사십사 개, 사십칠 명의 작품들이 다 여기 있습니다.
오케이.
그리고 이 동네는 뭐 저기 등대까지 그냥 뭐 거시기 같이 딱 만들어 놔 버렸어요. 여기가 바로 어, 그때.